드리핀으로 데뷔하고 처음으로 야외에서 음악 방송을 했었는데 현장에서 몬스타엑스 선배님들이 지나가는 모습을 봤는데 너무 멋있으셔서 입덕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했는데 창욱님이
와.
네, 맞습니다.
언제?
저희가 처음 데뷔하고 이제 전주에서 음악 방송을 했었는데 그때 한창 이제 러브킬러 활동하실
아,
네네, 맞아요.
때였는데 그 뭐지
가죽 자켓 입었을 때.
가죽 자켓 입고.
리허설 하시고 내려오셨는데 저희가 이제 멀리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딱 지나가시는데 와, 미쳤다.
네.
와, 진짜.
그때랑 또 좀 다르지 않나요?
아,
무대 착장으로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네, 맞아요. 그때는 되게 막 엄청 세 보이는 <laughs> 센 그런 선배님들 같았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네요.
컨셉이 또
Sweet해 보이죠?
네. <laughs> 목소리도 지금 되게 sweet하게 들려가지고 네.
또 컨셉이 컨셉인지라. 네네. 자, 두 번째. 예전에 전주에서 음악 방송할 때 몬스타엑스 선배님 무대하는 것을 봤어요. 팬심으로 멀리서 지켜봤습니다. 준호님이 같이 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뒤에서 진짜 그 리허설 할 때 모니터가 나오잖아요.
네네. 예,
네네.
근데 이제 보통 본인들 리허설 모니터를 더 많이 보는데 저희는 거기 앞에서 막 가가지고 와 이러면서
네네.
단체로 입덕했어요.
네, 진짜 너무 멋있으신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너무 저희 얘기만 나와가지고 민망하네요.
시작부터 네.
예.
이게 네.
넘어가죠.
그리고 또 세 번째, 독일에서 할아버지랑 어떤 행사에 놀러 갔었는데 그 행사에서 몬스타엑스 선배님들의 데뷔곡인 무단침입이 나왔었다.
오, 진짜?
완전 옛날이네.
이게
우리 알렉스님?
네. 약간 강에서 항상 이제 매년마다 배를 타면서 하는 행사가 있었는데 거기 이제 퍼포먼스 하는 노래 중에 이제 무단침입이 나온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그리고 또 그게 제가 독일에서 들었던 첫 K-팝이라서 굉장히 또 인상이 깊었었고 그때 한국에서 비행기에서 또 그 노래를 듣고 와서 네, 굉장히 또 인상이 깊었어요.
아, 진짜. 아, 저희가 직접 저희가 하는 걸 보신 게 아니라 그 케이팝 행사 같은 데서 나온 몇 살 때 들으신 거예요, 그럼?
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한 중2였나?
6년 전.
한 중1?
15살.
14, 15.
네.
그게 내가 들은 첫 K-팝 노래였어요?
네, 독일에서 처음.
야, 영광입니다.
대박.
저희가 영광이네요. 아, 첫 K-팝을 저희 곡으로.
진짜로?
야, 처음 듣는 신기한 얘기예요, 굉장히 이런 거. 네.
<laughs>
넘어가 보죠. 네 번째, 준호는 라디오나 스케줄에서 몇 번 뵌 적이 있지만 저는 그런 적이 없어서 아쉬웠는데요. 그래도 약간 내적 친밀감이 조금 있는데요. 이유는 갬블러부터 몬스타엑스 선배님들의 무대를 항상 <laughs> 꼬박꼬박 챙겨보고 이번에 컴백 준비 때도 러시아워를 챙겨보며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우리 윤성님.
아, 맞습니다.
아, 그런가요?
어휴. <laughs> 아이고, 저희 얘기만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처음부터?
우리가 뒤로 가서 많이 갚아드리죠.
후딱 지나가죠. 예. 예, 후딱 저희 얘기 좀 짧게 하고,
네.
네네네.
네.
이분들 오신 이유가 있으니까.
저희 어떤 노래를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Gambler 때 너무 이렇게 충격을 받아가지고 와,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구나 하면서
아, 네네. 아, 제일 좋아하는 혹시 뭐 파트가?
아, 왜 이래 진짜.
여기 Feel Alive.
아우.
아, 역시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쪽이 제일 그거긴 해요.
근데 진짜 정말 저는 진짜
많은 분들이 그쪽을 뽑아주세요. 네.
최고입니다.
직캠도 보고 풀캠도 보고 <laughs> 진짜 다 챙겨왔거든요.
아, 네. 아, 예,
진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넘어가요, 넘어가요. 예, 넘어가요.
아, 넘어가요. 아, 저희 진짜 적당히 뭐 할게요. 예, 근데 뭐 얘기 맞네요. 음악 방송 화장실 앞에 줄 서 있다 넘어질 뻔했는데 그때 형원 선배님이 괜찮냐고 물어봤다.
와.
그 이후로 팬이 되었다.
누구야 이거?
좋겠다.
부럽다.
이것도 진짜
야,
빈서님?
약간 제 이야기인데 전주에서 모든 게 일어나고 제가
혹시 그 음악 중심? 네.
아,
모든 게 일어났구나.
진짜 네, 진짜 어떤 상황에 제가 처음에 저희가 무대 올라갈 때 그때 완전 슈트를 다 입고
전주가 굉장히 임팩트가 셌네요. 네.
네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계셔가지고 제가 그래서 그 뒷모습을 형원 선배님 뒷모습을 봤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냥 비율이 엄청
네.
좋죠.
좋죠. 예, 키도 크고.
멋있어서 와, 저분 되게 멋있으시다 했는데 제가 이제 화장실 대기줄이 엄청 길더라고요. 이제 길 갔다가 이제 방지턱이 있었는데 거기 딱 걸려 넘어졌었는데 딱 제 뒤에 형원 선배님이 계셨는데 괜찮냐고 딱 맞췄는데 그 딱 시간이 멈춘 듯한 그 있잖아요.
맞아.
드라마틱
그 두루루 그 약간 엄청 중점의 톤으로 괜찮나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래서 제가 진짜 심못해서 와, 이게 사랑인가?
아, 괜찮나요?
뭐야?
<laughs> 진짜
뭐야 뭐야.
사랑 팔찌?
형원이가 그렇게.
입덕했습니다.
근데 되게 드라마 속 한 장면 같다.
네, 그래서 정말 저희가
그니까요.
괜찮아요?
최근에 또 주현 선배님이랑 형원 선배님 같이 라디오 했었었는데
네. 네네네네.
네네.
와, 그때 실물로 딱 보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그때 형원이한테 직접 얘기했었나요?
아, 말을 못했어요. 네, 너무 떨려가지고
못했어요. 형원이도 은근히 자기 앞에서 이렇게 자기의 그 미담 나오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주 그래서 할 걸 좀 후회 중이에요.
네. 형원이가 가끔 심도 챙겨보니까 짧게 그냥.
형원 선배님 정말 그때 말 못한 게 후회되는데 정말 그때 반했습니다. 최고의 눈빛을 가지셨어요. <laughs> 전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또 후배가 이제 또 꼬시네요, 형원이 형을.
네, 넘어가 보죠.
좋아요. 그 다음 거 한번 읽어볼래요?
네. 예전에 음악방송에서 뵌 적이 있었는데 포스가 너무 멋있어서 시선을 뺏긴 적이 있습니다. 우리 협님.
아, 네. 제가 사실은 전부터 몬스타엑스 선배님들께서 정말 멋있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아,
정말 멋있다고. 그래서 아, 진짜 멋있는 분들이구나 하고 생각 없이 아마 그때도 전주였던 것 같아요.
이것도 전주인가요?
보는
네.
<laughs>
전주가
<laughs> 돌아다니다가 이제 몇 분 같이 계셨었는데 정확히 어느 분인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전주에서 많은 일이 있었네. 네네. 네.
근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한 몇 분간 계속 뒤에서 약간 좀 이상하게 쳐다봤던 것 같아요. <laughs> 약간
이상하게?
아, 그래요?
이렇게 그냥 계속 와 멋있다 와 하면서 계속 몇 분간 네, 봤었습니다.
저희가 평소에 그 처신을 잘하고 다녀야겠네요.
네.
뭐 나쁘게 하고 다니진 않은 것 같네요.
네, 생각보다
네.
아, 그때 너무 포스가 멋있었습니다.
보는 분들 많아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네. 그리고 몬스타엑스 선배님이 제2의 짐승돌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방송에서 주헌 선배님의 박수 소리를 듣고 왜 짐승돌이라고 불리시게 되었는지 한 번에 이해했다고 우리 동윤님이.
네. 옛날에 그 수식어가 막 제2의 짐승돌 이러면서 많이 들었었는데 이제 제가 옛날에 방송에서 새벽에 이제 그 방송을 찍고 있었는데 주헌 선배님이 들어오셔서 저희가 박수 곡을 이제 경연에 해야 되는데 박수 시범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 옛날에 그랬죠. 예. 네네네.
그때
박수!
네.
계셨어요?
네.
박수!
수제자.
그때 이렇게 임팩트 있게 해야 된다 하면서 박수! 막 이러면서 보여주셨는데 그때 네, 그 호통을 들으면서 와, 이게 아이돌이구나.
아, 앞에서 실경험자구나. 아.
저희 둘이가 같이 있었어요.
와, 이 명칭을 얻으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되게 엄청 인상이
아우.
진짜 그때 충격 너무
깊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멋있었어.
와, 그거를 따라 하시는 분은 많이 봤는데 앞에서 직접 그거를 그 배우고 경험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네.
오.
저희 둘이가 같이 있어.
아, 진짜요.
네.
진짜.
아, 너무 신기하네요.
네, 이제 저희 얘기는 그만하죠.
네. 네.
네, 그만하죠, 이제.
이제 우리 드리핀 분들 얘기해야죠.
네.
예.